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본의 아니게 지금 카운터에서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좀 이런 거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미싱도 중요한데 제가 목표가 바뀌었다 했죠. 목표가 바뀐 만큼 어, 새로운 일을 해야 됩니다. 기존과 같은 프로세스로는 제가 돈을 벌 수 없다는 거를 통감하고 있기 때문에 음, 최대한 어, 물건을 좀 고급지게 보여야 됩니다.
그전에는 출자금이 많이 일어났는데 배당금이 최하 이 퍼센트씩 떨어지면서 이율 안 좋을 때도 그래 최하 이 퍼센트는 줬는데 지금은 아예 없으니까 출자금을 다 뺐다니까 사람들.
그냥 기본이죠. 기본이고, 어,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이런 데에도 입점을 제가 하려고 하면은 저의 브랜드여야 되거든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뭐 그게 될지 안 될지는 뭐 아직 뭐 시작 단계죠. 근데 일단 되게 해야죠. 그렇죠? 뭐든 간에. 안 되면 되게 하고, 네이버에서도 어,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자를 뭐 막진 않을 거예요. 그래야 자기들도 수수료를 벌 수 있으니까. 음, 그리고 초반에는 좀 많이 파는 전략이 중요한데, 뭐 저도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해봤지만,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 팔아가지고 조금씩 판매량을 올려서, 음, 뭐 많이도 아닙니다. 하루 막 열 건 정도만 해도 열 개잖아요. 그쵸? 열 개면 오만 원, 내지 십만 원, 뭐 그 정도 매출이면은 어때요? 괜찮죠? 그래가지고 그 정도를 일단 목표로 해보고 하루 한두 개만 들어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제 스마트스토어 뭐 한두 개 정도 딱 나간 적이 있는데 그때도 기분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새로운 도전은 언제든지 이제 해야 되는 게 맞죠. 그래가지고 어, 아무튼 오늘은 어, 막 단순히 반복 작업도 중요한데 머리를 쓰는 날입니다. 그쵸? 근데 어, 이런 거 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좋아하는데 뭐 재밌죠. 그래갖고 제 옛날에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가지고 뭐 오늘 요런 거 좀 그려봤어요. 좌우 반전돼서 그런데 어, 그 토스트 모양 로고입니다. 토스트. 그러니까 이제 저의 시그니처 하면 이제 토스트이기 때문에 이제 토스트, 구구 토스트를 이렇게 이제 저희 집은 이제 겹겹이 돼 있는 게 멘보샤처럼 이렇게 돼 있죠. 그래갖고 이제 요렇게 이제 로고화를 할 수도 있고, 저희 집 가게가 보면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살짝 경사지게 집이 이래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하나의 이제 심볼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디알알 이거는 이제 드르륵이라는 약자입니다. 그 뭐 드르륵이라는 표현 뭐 쓰는데 많겠죠. 뭐 저희, 저희만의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구구 드르륵 이런 느낌으로, 예, 구구 공방 이런 느낌으로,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이제 좀 어머니한테 제가 배웠기 때문에 뭐 어머니랑 같이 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요거는 이제 저 혼자의 느낌이고, 그 집을 넣으면은 가족들이 같이 하는 분위기가 날 수도 있겠고, 뭐 그거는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구구니까 뭐 포켓몬스터 보셨으면 알겠지만 뭐 새 포켓몬이죠. 그래갖고 새니까는 이제 새도 한번 그려봤어요. 뭐 요런 새도 그려봤고, 이런 거 뱁새 같은 거, 뱁새는 그냥 제가 좋아해서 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굳이, 굳이 뭐 구십구랑은 연결, 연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냥 뭐 귀여워서 했는데 뱁새도 사실 좀 캐릭터가 많죠. 그래갖고 뭐 고민했어요. 고민하고 요거는 이제 손글씨입니다. 다 그냥 제가 손으로 다 그렸고, 결국 하다가 어, 이제 갑자기 이게 보이는 겁니다. 제가 스티커 붙여드릴 때 이렇게 붙여드리거든요. 그냥 막 뭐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요런 거 이건 쭉 떼가지고 이제 손님분들 딱 붙여드리면은 뭐 별로 인상이 안 남겠죠. 그냥 평범합니다. 그냥 바쁠 때는 근데 저도 이거 쓰거든요. 바쁠 때는 쓰고, 근데 이거는 제가 직접 다 그려야 되죠. 그렇죠? 별거 아니긴 한데 그래도 꽃 모양입니다. 그래갖고 어, 뭐라 해야 되나, 일단 가방 디자인을 생각했을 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좀 범용성 높은 거는 노란색입니다. 그 다음에 바탕색은 보통 백 아이보리에서 뭐 광목 아니면 그냥 흰색은 좀 밝은 느낌이고, 제 생각에는 그냥 아이보리가 제일 좋았어요. 그건 이제 하면서 제가 이제 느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저희 보면 길고양이도 많이 다닙니다. 그래서 이제 고양이도 해봤는데 고양이도 뭐 그런 거 한 것보다는 그냥 제 집이 이제 꽃도 많은 집이다 보니까 다육이는 조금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고, 제가 자주 그리는 꽃 모양으로 그냥 뭐, 뭐 이렇게 했으면 그냥 일하면 좀 무난하죠. 무난해가지고 이거 이 쓰다 보니까 잘못 썼어요. 이게 핸드메이드 써야 되는데 이게 디이 써야 되는데 아이디라 썼어요. 그래갖고 이제 잘못 쓴 거고, 이제 by 구구 아무튼 이제 구구 디디알입니다. 구구 드르르. 그래갖고 좀 여러 번 썼으니까 지금 요렇게 이제 지금 요런 모양이죠. 느낌이 요런 모양. 이제 요렇게도 써보고 일렬로도 써보고 하다가 요거는 이제 좀 꽃 모양이 계속 보니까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사실 이제 요 꽃 모양이 곡선이 좀 마음에 들고, 요거는 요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음, 아니 이렇게 되면 이제 그림이 좀 작아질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한 저는 한 이 센티미터짜리 생각했거든요. 이 센티미터 폭에 육 센티미터면은 그 오리 라벨이랑 사이즈가 같습니다. 이제 그 사이즈로 하려고 하니까 아무튼 이제 정사각 배치를 해야겠, 아, 직사각 배치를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 게 이제 요 배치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주문 과정은 또 어떻게 됐냐 그런 것도 좀 설명드릴게요. 라벨 같은 거 한 번도 안 만들어 보셨겠죠 다들. 근데 저는 어, 저도 안 만들어 봤어요. 근데 오늘 해봤거든요. 카메라를 좀 백팔십 도 전환해서 컴퓨터를 좀 비춰드리겠습니다. 어, 됐습니다. 이게 엄청 원시적으로 제가 화면 띄워놨죠. 와이씨 라벨이라는 사이트고요. 포스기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뭐 성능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뭐 이런 건 주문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보면은 실크 인쇄되어 있어요. 실크, 뭐 그다음 주자 라벨. 주자는 제가 이제 써봤는데 이제 요런 거, 요런 느낌입니다. 이게 가방에는 좀 안 어울릴 것 같죠, 이게. 그래가지고 단가도 비싸요, 이게. 그래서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오천, 오천 원짜리를 하는데 요런 이제 비싼 소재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프린트 라벨 사십 수, 사십 수가 가장 저렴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제 생각에는 사십 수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해가지고 한번 해봤고, 이십삼 수는 이래 보면요 굉장히 좀 두꺼운 느낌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지금은 그, 그 병아리가 사십 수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사십 수 하면 되겠죠. 맞죠? 그래가지고 당연히 이게 매수가 많을수록 저렴합니다. 저렴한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저는 오천 정도로, 오천 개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해봤고, 보통 그런 거 병아리 같은 거 사잖아요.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런 거를 보통은 이제 컴퓨터 하면 따로 이제 편집해서 띄우는데 그것 저 안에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냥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거 뭐 병아리 라벨 소잉스였나 소잉스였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아 그러면 소잉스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저는 구매했었습니다. 소잉스
아저씨가
병아리가 아니고 오리 라벨인 것 같아요. 오리 라벨 맞죠? 소잉스가 맞네요. 그죠? 백 개 이렇게 판단 말이에요. 백 개 이렇게 팔고 이 열 개씩 사면은 칠천, 천칠백 원이죠. 이거 제가 쓰는 거 똑같은 거 있죠. 그러면 뭐, 그 지금 개당 백 원입니다. 그죠? 개당 백 원이고 택배비 내야 됩니다. 택배비 내고. 근데 지금 요렇게 하면은 개당 백오십 원이네요. 어, 제, 제 기억으로는 소잉스 이 사람들 직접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아무튼 백 원대 가깝게 구입 옛날에 했던 것 같거든요. 그, 근데 이제 보면은 이제 오천 개에 만 팔천 원 돼 있죠. 한번 눌러봅니다.
그래가지고 저게 이 센티미터 밑인 겁니다. 한 일 점 팔 정도 돼요, 오리가. 그 다음에 이 보면은 어, 뭐 여러 가지 있죠. 봐도 모르겠습니다. 그쵸? 그래갖고 이제 저희 뭐 색깔만 일단 보면 됩니다. 꺼진다. 뭐 같은 재질이고요. 색깔만 보면 됩니다. 이 보면 이거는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지그재그 표시돼 있죠. 요거는 헤링본 같은 느낌이고요. 오리가 요거죠. 요거고 요것도 오리입니다. 그쵸? 근데 요거는 이제 완전 흰색이고 요거는 좀 뭐 백 아이보리색 그런 느낌입니다. 요거는 점 찍혀 있으니까 생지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색깔만 좀 보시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여기 이제 백 아이보리 색깔, 어, 시원한 거 드릴까요?
예, 시원한 거 주세요. 어찌 열심히.
아, 네. 잠깐만요.
야구 시간에 야구를.
예.
아니, 커피가 없잖아.
아니요, 요 세 컵 드리면 돼요. 뭐 블루베리 먹다가 저 컵에 어째 먹어요.
응.
세 컵 드리면. 그 다음에 보시면 어, 뭐 다 나와 있죠. 근데 처음 봤을 때는 뭐 잘 모를 거예요. 근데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생지를 하시면, 하시면 이제 라벨에 점이 찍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헤링본 모양으로 이 더블유 돼 있죠. 이게 제 생각에는 그 패턴을 이제 의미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있고, 흰색은 제가 봤을 때 너무 밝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 정도. 그러니까 제가 쓰는 것도 전부 아이보리입니다. 무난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고, 요게 아이보리고 요게 위에 이제 점 찍혀 있는 게 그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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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요 생지겠죠. 그 정도만 기억을 하시고요. 뭐 다 기억을 못 할 거예요. 뭐 억지로 보지 마시고, 억지로 외우지 마시고, 나중에 필요할 때 그때 보면 또 잘 외워지거든요. 당장 할 거는 이제 요 어떤 모양을 할지만 이제 본인이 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해보니까 반, 제, 저의 제품에는 이제 반접이 한 개만 있으시면, 있으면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반접이 한 개만 했고, 대신에 요렇게 이제 길다란 폭으로 한다, 그쵸? 그렇게 해갖고 요렇게 연락을 하면 되거든요. 뭐 보면 좀 어려워요. 이거 어떻게 주문하는지 모를 거예요, 그쵸? 그래갖고 저도 음 맞죠? 없죠. 그래갖고 뭐 어떻게 주문하는지가 안 적혀있어요. 그냥 하고 싶은데. 그래갖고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냥 뭐 이 센티미터에 뭐 저처럼 몰라서 생지했거든요. 생지를 하고 반접이 할 거죠. 반접이 누르고 색상이 뭐 제가 뭐 한 개 할지 두 개 할지 모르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뭐 일단 그래도 노란 색깔 넣을 거니까 한 개 넣고, 디자인은 제가 이제 손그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뭐 그거는 할 필요가 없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구매를 눌렀습니다. 구매를 해가지고 구매를 해가지고 그냥 결제까지 했어요. 결제까지 하고, 아, 저는 이제 네이버 이런 거 보면 현대카드 여기에 삼십만 원까지 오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이십만 원까지는 오 퍼센트고 그 다음부터 일 퍼센트씩 올라가는데, 이제 삼, 말이 아무튼 삼십만 원 실적을 하면은 다음 달에 또 뭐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신용카드 요거 좀 체크가 돼 있는 모습이고, 어, 아무튼 결제했어요. 결제하니까 이게 톡톡이라고 그러니까 이 화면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문의를 넣어야겠더라고요. 그래갖고 보니까 주문 양식 이제서야 이제 이게 나옵니다. 그래갖고 어, 보니까 이제 제가 실수할 수 있으니까 나 주문을 취소하고 여기서 이제 물어봤어요. 이대로 이대로 이제 할 거라고. 근데 이제 제가 주문을 취소했다가 어, 이게 문의를 넣은 이력이 있으니까 이분도 이제 좀 느낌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아, 이 사람 할 건데 좀 상담하려는 갑다 싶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사진 보냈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내고 요렇게 만들 거다. 디자인이 이제 이렇게 했고, 맞죠? 그래갖고 제가 여기 치수 적어놨습니다. 대충 이제 수량 오천 개, 색상수. 이제 제가 모르니까 이게 뭐 흰색, 검정, 그 다음에 이게 오리죠. 그래갖고 이제 저는 색깔 세 개 들어간다 적어놨잖아요. 몰라가지고 이래 적었는데, 네, 마지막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그 갤럭시 보면은 메모장에서 색칠할 수 있잖아요. 제가 손으로 색칠한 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보냈습니다. 그래갖고 이대로 누끼 따서 사용 가능합니까? 누끼는 이제 요거 테두리 따는 거 있죠. 테두리 끝에만 이제 짜, 잘라가지고 쓰는 건데, 이, 이 전문 업자분들이시기 때문에 이런 거는 기본 서비스 해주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미지 그냥 크면 가능한 색상도 넣어야 되나요? 예, 저렇게 노란색 넣고 싶다. 이제 이렇게 하니까 이쪽 이제 카카오톡으로 예, 안내를 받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상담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미지 다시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떻게든 이제 디자이너분한테 뭐 결과물 대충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말씀드리니까 이제 요렇게 이제 색칠을 해드리겠다 이제 말씀 나온 거고, 이게 누끼가 따진 겁니다. 자세히 보면 누끼가 깔끔하게 따진 겁니다. 이게 보면 여기는 제가 이거 영수증 용지에 적은 거라 가지고 깔끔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래갖고 뒷면에 이런 게 보이는데, 아무튼 이제 요렇게 이제 전문가들이 이렇게 해줍니다. 빠르죠. 이렇게 해가지고 막 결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니까 이제 표, 그러니까 요대로 결제를 해라고 딱 안내를 해주시는 거예요. 뭐 친절하시죠. 그래갖고 이제 요렇게 해서 링크도 딱 띄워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결제를 했고, 어, 하니까 이게, 이게 뭐냐, 사이트가 이래 있는데 색깔 코드표입니다. 이거 포토샵 같은 거나 뭐 그런 거 작업하면 이제 이런 거 좌표값 입력하면 바로 색 나오잖아요. 색깔이 얼마 정도 들어간지 이제 그런 거 바로 알 수가 있죠. 이제 그런 사이트를 이제 알지비 컬러 코드 이렇게 알려주시고, 노란색도, 아, 이거 다시 보여드릴까요? 노란색도 종류가 있습니다. 이 보면은 뭐 옐로우도 있고, 이 보면은 제가 선택한 게 요거는 미디움 옐로우, 전 이거 있거든요. 조금 진한 거, 개나리색 같은 거. 뭐 저 종류가 많죠. 그래가지고 이제 노란색도 이제 여러 가지니까 이제 그거 선택하는 작업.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라벨 방향입니다. 보시면 이제 반 접었을 때 어, 앞뒤 똑같은 모양 나오게 할 건지, 이제 반전돼서 나오게 할 건지 이제 그거 정하는 거였고, 당연히 이제 앞에 거야겠죠. 그래가지고 요렇게 또 스크린샷 찍은 다음에 이렇게 뭐 펜으로 색칠을 했어요. 잘 보이게 접고 왼쪽 거 하겠다. 그리고 결제까지 했으면 이제 끝났겠죠. 요렇게 해서 라벨 진행을 했고요. 아무튼 이제 라벨 이래 나올 겁니다. 그죠? 라벨 이렇게 나옵니다. 어, 오늘 썸네일 아마 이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직접 오늘 그냥 손그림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라벨까지 바로 제작을 하게 되는. 라벨 하면은 디자인도 해야 되는데 디자인 값이 비싸죠, 보통. 그쵸. 그러니까 근데 이 정도는 저는 오늘 어, 하고 다이소에서 살 수 있는 그냥 이제 다이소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옛날 직원분한테 받았는데 붓펜입니다. 붓펜이고 한번 그려볼까요? 재미삼아서. 그냥 뭐 엄, 로고 엄청 막 엄청 막 잘 만들고 그런 거는 제가 참 뭐 안 해봤죠. 그래가지고 막 대충 만들어 봤거든요. 그냥. 그리고 제가 로고는 사실 고민을 많이 했었죠. 했었는데 그냥 뭐 막연하게 떠오른 거 그냥 했습니다. 이제 그냥 색깔이 좀 중요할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 들어올 때 넘기게 하지 말라고 단축시키라고.
음, 직접 그려도 이런 모양 나오죠.
너무 다 가져가려고요.
어, 이제 제가 직접 이제 로고를 만들었다는 증명이고요. 이렇게 해야 또 이제 어, 딴 사람 안 쓰고 직원 안 쓰고 이제 너가 직접 했네. 어, 또 이거 철자 틀린 건 양해해 주시고 이제 하다 보니 저 뭐 잘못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써, 써봤습니다. 그러니까 입, 입 모양 조금 다르게 해봤는데 그거는 뭐 저의 눈에서는 좀 중요한 것 같고 이제 이렇게 진행됐다는 점. 어, 간만에 손그림 그리니까 더 재밌죠. 그래갖고 이제 여러분들도 그 저 말고도 뭐 아이패드든지 뭐 그런 게 손그림 그려가지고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많고 이제 뭐 크몽 이런 데서 크몽이 뭔지 또 모르시겠죠. 그래갖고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포스기가 돼가지고 요렇, 요거 누를 수가 있거든요. 이게 편합니다. 이게 손으로 이렇게 터치가 됩니다. 좀 느리니까 그것만 이제 조금 양해를 구해 부탁드리고. 그래서 뭐 로고 디자인. 근데 제 생각에는 로고가 엄청까지 막 잘 날 필요는 없을 거는 같은 거예요. 그냥 그냥 본인 느낌만 딱 담아가지고 하면 되지. 봐요. 이게 뭐 이게 만들어, 만들었다 쳐요. 이런, 이런 거 봅시다. 이야, 그러니까 이게 만 원은 이제 아까 저희가 만 원 보고 저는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만 원에서 이제 들어왔는데 이 클릭을 하니까 그쵸, 이게
열바보 잘 찍었네.
단순 수정, 단순 수정이죠. 그쵸? 로고 수정 및 복원이 만 원이고 시안인 이제 팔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런 게 좀 뭐라 해야 되노, 그 기업가로서는 좀 저는 좀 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우리 팔만 원 벌려면은 여덟 시간 최소 일해야 됩니다. 그쵸? 근데 지금 이 그림 한 방으로, 이 그림 한 방으로 팔만 원이 됐죠. 제 그림은 그러면
아이고 열바보 잘 다 찍었네.
뭐 팔만 원쯤 될 수도 있죠. 그쵸? 잘 하면은. 그래가지고 막 뭐 엄청 로고 보면은 제 생각엔 이쁠 필요까지는 없어요. 뭐 이쁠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많이 봤거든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에 대한 로고 같은 거 느낌도 많이 봤거든요. 그냥 본인 가게에 어울리는 로고는 그 사장이 제일 잘 알 겁니다. 전문가가 해주는 게 아니고요. 근데 이게 백 점짜리를 할 게 아니고 그냥 적당히 하면 됩니다. 적당히 하고 요게 별로잖아요. 바꾸면 됩니다. 그게 훨씬 저렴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요게 버리는 게 아니거든요. 이, 이거를 또 나중에 쓸 수 있어요. 그,
좀 밀어내는데
그래가지고 필요하면 또 다른 로고 한 개 또 만들고 또 만들고, 그래서 로고를 차라리 여러 개 가지는 쪽이 좋거든요. 그러면 그때마다 우리가 팔만 원씩 비용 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아까 방금 뭐 새 모양도 있었고 집 모양도 있었고 이제 꽃 모양도 있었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로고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고, 뭐 그거를 내가 만들 시간이 없다, 난 디자인에 소질이 없다, 뭐 그러면 이제 이런 거 써야겠죠. 뭐 패키지 같은 거 하, 하든지 할 때. 근데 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같은 느낌이 드시면요, 어, 이런 것도 이제 방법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죠. 대충 대한민국은요, 어, 좀 어때요? 그러니까 이런 데는요, 나이 많으신 분들이, 전문업자분들이 이제 몇십 년 하신 전문가들이 하는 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구십 년대 초반 분위기가 어떻죠? 대, 뭐 대충 양식 필요 없이 말만 하면 다 되잖아요. 그렇죠? 요즘처럼 뭐 예약하고 까다롭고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제 장점이죠. 그렇죠? 대신에 일 보면 좀 불친절할 수 있어요. 그렇죠? 저도, 저만 해도 이제 요거 결제하는 방법 전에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랐잖아요. 디자인 같은 거 제출한 거. 그런 것들을 이 사람들이 적어 놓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요쪽으로 어 뭐 그러니까 문의 주라고 돼 있는데, 그러니까 주문 전에 이렇게 해서 저랑 이제 뭐 견적을 봐야 됩니다. 이제 그렇게 안 적혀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그, 그 문구가 안 적혀 있어가지고 좀 혼선이 왔었는데, 젊은 분들은 요즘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잘 체크해서 적어 놓으시겠죠. 아무튼 이제 요런 데는 그냥 전화 한 통이면 로고 딱 만들어 주면 되잖아요. 어르신들이 딱 하시, 하시기 편하게. 아무튼 이제 그 업장의 좀 성격 같은 것도 보면은 대충 보면 나옵니다. 그렇죠? 어, 어. 그래갖고 뭐 잘 되면 억수로 이제 시간 낭비 없이 서로 편하거든요. 이 방식이 좀 뭔가 이제 까다롭게 하고 뭔가 절차가 좀 필요한 경우에는 이런 게 좀 안 좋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이 가게가 좀 오래됐기 때문에 좀 제가 봤을 땐 신빙성이 좀 있었습니다. 보면 이제 소잉 팩토리 로고도 있죠. 그런 거 보면은 뭐 제가 봤을 때 괜찮은 됩니다. 아무튼 이제 요거는 그렇고, 자, 다음.